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플로브디프 한 달 살기가 끝이 났습니다. 저희는 지금 루마니아로 넘어왔고요.
루마니아 이제 서부에 있는 티미쇼아라라는 소도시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고대 로마와 오스만 제국의 유산을 그대로 간직한 불가리아 제2의 도시 어디죠?
플로브디프.
네, 플로브디프에서 저희가 한 달 살아보면서 느꼈던 점들, 그리고 비용, 뭐 장단점, 후기 이런 것들 한번 정리해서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플로브디프에서 어떤 여행을 했나, 이것도 이제 뭐 늘 하는 코너죠. 간단 요약.
일단 불가리아 3개월 차였잖아요. 그래서 불가리아 나라 자체에 되게 익숙해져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처음 딱 도착했을 때 들었던 느낌이 좀 소피아랑 비슷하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맞다.
그냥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편안하게 있었다. 약간 여행보다는 사는 것 같은 살아보기, 한 달 살기 그 자체였다.
약간 저울이 있잖아.
음,
그치? 여행 대 생활 이렇게 뭔가 밸런스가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번에는 완전 생활이었어.
음,
근데 플로브디프가 뭐 그런 밋밋한 도시는 아니고 여행 짧게 오신다면 정말 볼 게 많은 도시이긴 해요.
어, 응, 맞습니다.
저희의 여행이 그랬다는 거. 그리고 어느 나라든 3개월 정도 있으면은 나 좀 거의 적응했을지도? 이런 시기긴 하잖아.
음,
그래서 완전 편해지긴 했어요. 뭐 필요하면 어디 가야 되는지 이런 거 딱딱 다 알고 있고 시스템도 알고 있고 이래서.
음.
그러면은 핵심이죠. 비용으로 빠르게 넘어가 봅시다.
총 비용이 생각보다 진짜 조금 나왔어. 아닌가? 원래 이 정도 나왔나? 불가리아는? 아, 그렇구나. <laughs> 반스코보단 많이 나왔는데 소피아보단 조금 나온. 딱 근데 우리가 느낀 물가다.
진짜.
소피아보단 싸고 반스코보다는 조금 비싸고. 왜냐면 반스코보다 외식을 많이 했어.
맞아.
그래서 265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30대 부부 둘이서 할 거 다 하고 놀 거 다 놀면서 한 달 동안 있으면 265만 원 정도가 듭니다.
음, 음. 진짜 저렴한 게 주거비를 말씀을 드리자면 주거비가 이 중에서 125만 원 정도를 차지해요. 그러면은 생활비가 진짜 저렴을 했던 거지. 주거비가 진짜 만족스러웠어요, 저는. 왜냐면 집이 진짜 넓고 쾌적했고 건물 자체도 완전 최신식이었어. 유럽에서 보기 드문 신식 건물에 리모델링도 싹 돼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도 해주고 샤워용품 같은 것도 매번 채워주시고, 그래서 플러스로 얻는 것들이 되게 많았다. 커피도 무료 제공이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되게 만족도가 높았어요. 125만 원이 막 엄청 저렴한 가격은 아닌데 불가리아 치고는 그래도 조금 낸 편이긴 하거든요.
불가리아가 보면은 전체적으로 숙박 시설들이 안 좋다는 후기가 많아요. 에어비앤비도 좀 복불복이 강하고 뭐 그런 특징이 있었다.
음, 맞아.
그래서 돈 낸 거에 비해서 만족도가 굉장히 컸어, 사실.
음.
그 다음은 교통입니다.
교통을 우리가 썼나?
이게 뭐야? 아, 이게 교통이 플로브디프가 진짜 작고 저희가 여기서는 밖에 많이 안 다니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올 때 버스, 갈 때 버스 이게 단 것 같은데? 아! 그때 한번 거기 갈 때 탔다. 몰, 쇼핑몰 갈 때.
몰 갈 때.
그렇게 해서 6,000원. <laughs> 이거 넣기도 민망한 금액이 6,000원 나왔습니다. 이게 버스나 트램 같은 거 한 번 탈 때 1레프거든요? 한 800원 정도?
소피아는 2레프였죠.
그것도 진짜 차이가 많이 나.
그래서 그런 거에서도 물가 체감이 좀 됐다. 소피아와의 비교가 됐었다. 그리고 다음 항목, 생활 카테고리입니다.
생활은 15만 원 정도 나왔는데 헬스장이 일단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고 헬스장이 1인당 49레프인가? 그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둘이 해서 7만 원 좀 넘는 한 8만 원 정도? 물병 산 거랑 유산균 그리고 통신비도 여기에 넣어서 15만 원 정도 나왔어요.
쓸 게 이제 점점 없어져요. 물병도 제가 안 깼으면 새로 안 샀을 거고.
물병이 깨졌어요.
<laughs>
그 데카스론에서 저희가 진짜 애용하던, 진짜 애용하고 정말 잘 썼던 물병이 그래도 걔도 잘 버텼어. 한 10번 정도 떨어뜨렸거든요. <laughs> 10번째에 깨졌다.
맞아.
넘어갔다.
10번 찍어 깨진 물병.
그 똑같은 걸로 또 샀습니다. 데카스론 가서.
헬스장은 저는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약간 관장형 헬스장 아시나요? 관장님이 뭐 엄청 그냥 열심히 가르쳐주고,
관장님 없는 관장형 헬스장.
어르신들이 되게 몸이 좋으시더라.
특정 시간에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백발에 멋있지 않았어? 수염 막 이렇게 나는 할아버지들.
이게 모발도 많으세요. <laughs>
네스프레소 광고하는 사람 누구지? 그 사람 닮았지?
조지 클루니 같은.
저희의 막 몇 배씩 막 이렇게 들고 막 근육이 막 이래. 진짜 멋있더라.
그러니까 막 헬스장 가면요, 조지 클루니 1, 2, 3, 4, 5가 막 있어요.
<laughs> 그리고 그 옆에 찌그러져 있는 그 청소년들이 있거든요.
구석구석에서. <laughs>
걔네랑 우리랑 <laughs> 동급. 우리도 같이 찌그러져서.
청소년들은 다 여리여리해요. 좀 재밌었어.
그렇게 되나 봐, 점점.
진짜 몇십 년 하면 그렇게 되나 봐. 아무튼 헬스장은 그랬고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요것도 좀 크죠. 외식.
아, 외식 진짜 좋았어요. 외식이 42만 원 정도 나왔는데 플로브디프 짧게 여행 오는 게 괜찮은 이유가 외식이 괜찮아. 짧게 오면 거의 외식을 하잖아.
맞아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고 가성비도 나쁘지 않아. 한국이랑 비슷해요, 거의. 엄청 비싼 데 말고 그냥 조금 캐주얼한데 조금 멋있는 식당, 좀 감성 식당 이런 데 가면은 한 둘이서 3, 4만 원?
감성 있는 곳. 플로브디프 외식이 왜 만족스러운지 계속 곰곰이 고민을 해봤거든요. 근데 유럽 여행을 오래 해보셨거나 많이 하신 분들은 느낄 만한 게 그 나라의 음식이 다 있어요.
음,
근데 결론은 피자, 햄버거, 파스타 먹게 돼 있거든요.
음,
거의 그 메뉴에서 뺑뺑 돈단 말이에요. 근데 플로브디프에 있는 식당들은 거기에서 되게 열심히 노력을 해요.
음,
똑같은 음식인데 퀄리티가 좀 좋고 자기들만의 터치를 많이 가한다 해야 되나?
음. 맞아.
그런 곳들이 많았어요.
햄버거도 우리나라에도 뭐 불고기 버거 있고 불고기 피자 있고 이렇게 한국만의 이런 특색이 약간 담겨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도 약간 미트볼도 불가리아식 미트볼이 나오고 조금 맛이 달라요. 그냥 제가 불가리아 음식을 피자 파스타로 만든 거야.
전형적인 서유럽 관광지 가면은 제가 맨날 하는 얘기 있거든요. 마지못해 장사하고 마지못해 가서 먹는 그런 가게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가게가 많이 적어요, 플로브디프가.
그런 데가 거의 없고 그냥 진짜 찾아다니는 맛집 느낌?
맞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외식 만족도가 높았다. 그리고 그 다음 카페.
94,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이거 근데 저희가 카페 자체를 많이 간 건 아니고 여기서는 젤라또를 많이 먹었어요.
젤라또는 저희 카페에 넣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좋아하는 그 도넛, 맥기짜 이런 거, 달달한 간식류 카페에서 사 먹은 거. 저희가 집에서 대부분 일하고 하니까 커피를 집에서 주로 마시고 밖에서 커피 마시는 건 그냥 주말에 놀러 나가서 디저트랑 같이 먹는 거라서 카페인용이 아니라 기분용 커피를 마실 때.
카페인은 집에서 무상으로 차고 넘치게 받고 있다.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장보기죠. 장보기도 이제 진짜 점점 커지고 있어. 있지?
장보기가 진짜 메인이야. 장보기 물가에 따라 우리의 그게 달라진다.
지출이 달라진다.
지출이 달라진다. 장보기가 61만 원 나왔는데 근데 의외로 반스코보다는 조금 나왔어.
응?
신기하지 않아?
아, 반스코 빌라가 내 그 계속 제기한 의혹 있잖아. 이거 그 좀 시골 지역이라고 약간 물가 비싸다.
<laughs> 비싸다고? 그런 것도 있긴 한 것 같아.
물류비 반영이다 이거. 플로브디프는 그래도 제2의 도시고 하다 보니까 마트 선택지도 좀 다양하고 동네 마트도 있고 대형 프랜차이즈도 있고 외곽으로 가면 창고형도 있고 이랬어요.
맞아. 플로브디프에서는 리들을 주로 갔거든요. 거의 매일 장을 봤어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사 먹어서. 근데 그러면은 야채류도 한두 개씩 사면 조금 더 비싸게 나오잖아. 무게 재서 하는 거는.
최소 가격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도 많이 안 나왔어. 한 번 볼 때 막 거의 2만 원? 많이 나오면 3만 원?
가공식품 좀 많이 사면 진짜 3만 원 나오고.
아니면 진짜 10,000원대도 나오고 그냥 야채랑 고기 이런 것만 사면 괜찮았다.
맞아.
61만 원 진짜 싸다.
내 생각에 더 줄일 수도 있었는데 저희가 그래도 좀 뭐라 해야 되지? 냉동식품 많이 사 먹고 이랬거든요.
아, 저 여기 애플파이 <laughs> 진짜 맛있어.
<laughs> 애플파이. 그냥 뭐 그런 렌즈에 돌려 먹고 오븐 구워 먹고 이런 것들도 다 되게 잘 돼 있어서 그런 거 좀 사 먹었습니다.
와, 아무튼 문화생활은 이거 뭐냐면 <laughs> 저희 그 스냅 사진 찍은 거 그거예요.
문화생활.
10만 원. 싸진 않았는데 뭐 만족스러워 저는. 이렇게 그냥 기념으로 남기기에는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결과물도 괜찮았다.
어느 지역 하나 스냅 찍고 이런 거 있거든요. 그거 비교했을 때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아, 그거 비교해서는 싼 거야.
거기다가 다양한 소품과 철저한 고증과 사진 작가님의 열정까지.
이걸 하는 거 자체가 너무 웃긴 거예요. 이걸 입고.
너무 유쾌하다 해야 되나?
그 경험이 너무 재밌었어. 사진은 그냥 부가적인 것 같아.
외국인 분들이 경복궁 가서 한복 입으시잖아요. 어떤 특이한 분들이 대감과 뭐 이런 종 이런 걸 해서 찍고 다니는 거야.
그런 느낌. <laughs> 맞아.
<laughs> 그래서 총비용 다시 말씀드리자면
딱 그거다. 총 비용이 65만 원.
네, 할 거 다 하고 맛있는 거 실컷 먹고.
와, 이 정도면 진짜 살만하다. 이게 딱 4주 비용이거든요.
더 장기적인 미래를 그리시는 분은 아마 훨씬 내려갈 거예요. 일단은 집값이 많이 싸지기 때문에 에어비앤비는 에어비앤비 자체 수수료에다가 월세보다 훨씬 제 생각에 2배씩은 비쌀 것 같아요.
맞아.
뭐 그런 거 고려하면은 월세를 산다 그러면 훨씬 쌀 것 같다. 현실적인 물가는.
맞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여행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그러면 비용 여기까지 하고 플로브디프의 장단점으로 넘어가 보죠.
장점. 저희가 소피아에 있었을 때 거기에 있는 친구들이 다 플로브디프 좋다고 했었거든요. 꼭 가라고.
극찬. 맞아.
그리고 심지어 한 친구는 여름 휴가 계획을 플로브디프로 세웠었어요. 친구들이랑 놀러 간다고. 저희가 그 말 듣고 빼려다가 간 도시인데 진짜 딱 듣던 대로 예쁘다. 뭔가 소피아랑 다른 그런 아기자기한 감성과 우리가 좀 더 기대하는 유럽의 맛이 있었다. 그리고 일단 작으니까 돌아다니기에 되게 좋아요. 저희 같은 뚜벅이 여행자들한테는. 음식도 저렴한데 퀄리티도 괜찮아. 그리고 카페들도 예쁜 게 되게 많아. 그래서 좋았다.
전반적으로 낸 돈에 비해서 내가 얻는 게 꽤 큰 느낌이에요. 가성비가 좋다고 하면 되겠죠. 아무튼 사람들 다 그랬어요. 플로브디프가 훨씬 싸고 더 예뻐. 상위 호환이다, 소피아에.
맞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고, 또 저는 걸어다니기에 되게 편했던 게 다 평지예요. 다 평지고 전체적으로 정비가 좀 잘 돼 있다 해야 되나?
저희가 반스코에서 왔었잖아요. 반스코는 마트에서 집 가는 길이 언덕이거든요. 산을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여기 오니까 너무 편한 거야.
그거다. 반스코에서 수련하고 이제 평지로 오니까 날아다니는 거예요, 애들이.
너무 편해.
또 다른 장점이 있을까요?
유적이 풍부하다. 근데 저희가 영상에 <laughs> 유적을 많이 못 담아서 말하기가 좀 그런데, 왜냐면 저희는 역사 덕후가 아니라서 덕후분들이 오시면은 좋을 것 같다.
저희 개인적으로는 와닿지 않았는데 사람 by 사람일 것 같긴 하다. 그러면 단점으로 넘어가 봅시다.
저희가 계속 소피아랑 비교를 했잖아요. 소피아랑 비슷하다고. 근데 아, 역시 수도는 수도구나를 느낀 게, 저희가 여기로 넘어올 때 소피아를 찍고 소피아에서 갈아탔거든요. 소피아 들어오는 거, 아, <laughs> 좀 다르네. <laughs> 뭔가 작은 데 있다가 큰 데 오니까 다르긴 다르다. 수도는 수도다 라는 게 느껴질 만큼 확실히 좀 작고, 작아서 장점이기도 한데 오래 살면은 조금 답답할 수도 있겠다.
저는 플로브디프가 진짜 좋거든요. 싸고 맛있는 거 많고 멋있고. 근데 불가리아 온 사람한테 꼭 플로브디프 가야 되냐? 하면 막 자신 있게 yes 하긴 좀 애매해.
왜? 난 yes. 플로브디프를 꼭 와야 하는 여행지냐 하면 yes가 아닌데, 불가리아 온 사람이 소피아 갈지 플로브디프 갈지 고민한다?
그치.
그럼 저는 플로브디프 추천할 것 같아.
나는 플로브디프의 매력이 어디서 오냐면 소피아와 비교했을 때 이게 더 작고 저렴하고 예쁘잖아? 이 매력이 좀 큰 것 같거든. 그래서 소피아를 찍고 오면 배가 된다.
아, 그리고 감을 약간 말씀드리자면 여기 플로브디프가 인구가 38만이래요. 우리나라로 치면 양산 정도 돼요. 제2의 도시락에 좀 작은 감이 있어요. 근데 재밌는 게 소피아도 수도인데 123만이거든요. 이게 수원 정도래요.
진짜 작다.
작아. 소피아도 작은 거야. 근데 그거보다 더 작아. 어쨌든 체급 차이가 그 정도입니다. 그리 인구가 많은 나라는 아니다. 좋습니다. 하여튼 뭐 그 정도고, 그러면 평점, 점수하고 한 줄 평 남겨주시죠. 실시간으로 입력이 되고 있는데요. 유영유영님의 점수는 과연 몇 점일지.
아니, 나 몇 점 줬더라? 기억이 안 나네.
그치. 이제 저희 도시가 쌓이니까 앞에 거가 자꾸 비교가 돼야 되잖아요. 이게 기준이 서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가 어떤 느낌이 있냐면 기분파예요. 점수 줄 때. 기분파예요. 그냥 좋았어. 그럼 막 4점, 4.5점 줘버려. <laughs> 언제 한번
아, 이거 진짜 내가 뿌린 씨. 소피아를 너무 높게 줬어. 그때 기분이 좋아가지고.
추후에 소피아 좀 하향 조정합시다.
저는 4점, 일단 4점 드리겠습니다. 한 줄 평은 여행 중임을 까먹게 만드는 도시.
어,
소파에 앉아서 밤에 <laughs> 차 소리 이렇게 막 지나가는 소리 내려고 가로등 불빛 이런 걸 보고 있으면은 아, 여기 되게 서울에서 주말에 쉬고 있는 듯한 느낌을 계속 받는 거야.
어, 음.
그래서 그게 싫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편했어, 나는.
좋은 의미로.
좋은 의미로 많이 안정이 되고, 그리고 주말에 놀러 가는 것도 재밌고, 그냥 진짜 여행이 아니라 나들이 가는 느낌? 진짜 우리가 말했던 진짜 로컬처럼 살아볼 수 있었던 도시였다. 그래서 자꾸 여행 중인 걸 까먹게 된다, 내가. 그런 도시였습니다.
뭐 살고 있나 이런 느낌 드는 도시긴 했어.
근데 5점이 될 수 없는 이유는 한 달이 지나고 5주차가 됐을 때 난 답답함을 <laughs> 느꼈을 것이다.
약간 냉정하게 다시 되돌아봤을 때.
조금 뻔하긴 해요. 4주 이상 있으면은 갈 데가 다 뻔하고, 왜냐면은 서울 이런 데 대도시 가면은 여기도 가야 되고 저기도 가야 되고 새로운 거 막 계속 생기고 막 정신이 없잖아. 갈 데는 너무 많은데 내 시간 한정적이고 주말은 이틀이고 근데 하루는 쉬어야 되고, 근데 <laughs> 여기는 그냥 뻔해.
맞아요.
여기 착착착착 가면 끝날 것 같은 느낌?
음.
그래서 4점입니다.
진짜 공감 가는 게 카파나 지구가 진짜 매력적이거든요. 근데 카파나 지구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 그게 좀 아쉬워.
조금 대도시는 카파나 지구 같은 게 여러 개 있거든요. 3개, 4개씩 있으니까. 여기는 이것만 다 보면 이제는 끝인 거야. 여기는 식당 다 가봤어.
맞아, 맞아.
카페 다 가봤어. 이러면은 좀 끝이 보이는 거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도 4점을 주려고 합니다. 저희가 정한 기준이 그거잖아요. 4점이면은 꽤 오래 살아볼 만하다. 살더라도 불편함 없을 것 같고 너무 즐겁게 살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거잖아요. 저는 한 2년?
아, 그래.
2년까지
근데 2년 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순수 삶의 질만 봤을 때는 진짜 높은 것 같아요. 플로브디프 사람들, 이거 나 약간 좀 마음에 들면 그런 얘기 하는 것 같긴 한데 플로브디프 사람들 좀 살림살이가 좋아 보여. 그냥 좀 동네도 깔끔하고, 그리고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는 신축 아파트가 진짜 많이 올라가요.
맞아.
그리고 소피아에 있는 신축 아파트랑 느낌이 다른 게 여기는 약간 단지가 힐스테이트, 롯데캐슬 이런 게 막 올라가거든요.
그런 데가 있더라고요. 진짜 대단지 아파트? 우리나라 정도 대단지는 아닌데 그래도 막 동 몇 개 있고 안에 막 이렇게 조경 이렇게 되게 잘 돼 있고 구성돼 있고.
단지 조경 잘 돼 있고 그런 곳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한 줄 평은 여기 신축 아파트 얼마일까?
왜, 왜?
그냥 관심이 가요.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
왜냐면 집도 좋고 우리가 또 신축에 있어봤잖아. 근데 거기는 아파트가 아니었잖아. 이렇게 빌라 같은 건물이었는데 아파트는 어떨까?
음,
이런 나의 호기심?
어, 그치, 그치.
아무튼 그랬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해서 플로브디프 이제 한 달 살기 후기를 다 얘기를 해봤고요. 비용은 뭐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여러 도시 있어본 입장에서는 꽤 저렴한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동남아 비해서도 괜찮은 것 같고 생활 환경도 너무 좋았고.
그치. 완전히 다른 삶이긴 한데 동남아에 있을 때랑. 근데 이것도 진짜 나쁘지 않았다. 집에서 편안하게 쉬면서 주말에 나가 놀고 이런 게 딱 맞는 것 같아, 나한테는.
맞아, 괜찮은 워라벨, 점점 좋아지는 체력.
음. 음.
뭐 여담이지만 저희 짐 풀고 바로 헬스장부터 등록하러 갔어요. 우리는 <laughs> 점점 어떤 사람들이 되어가는 걸까?
왜냐면 딱 한 달만 사니까 빨리 등록해야 이득이잖아. 그래서 <laughs> 안 갈 수가 없어. 빠지면 너무 아까워. 한 달 등록했는데.
맞아 맞아. 돈 생각.
어.
근데 알죠? 막 3만 원 이런 거. <laughs> 4만 원.
4만 원이야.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는 모든 댓글을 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이제 저희 다음 영상은 어디죠?
루마니아입니다.
네, 루마니아에서 올라오는 또 저희의 여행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집들이에서 보나요, 저희?
네.
네, 다음 집들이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비하인드. 안녕.